손흥민, 그 이름은 이제 단순한 축구 선수를 넘어 하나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그의 활약은 프리미어리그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그의 팬덤은 나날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연예계에서 손흥민의 열렬한 팬임을 자처하는 스타들이 속속 등장하며 그들의 기쁨과 감동의 순간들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인기리에 종영한 티비엔 드라마 선재없고 튀어에서 주인공 선재 역을 맡아 사랑받은 변우석이 손흥민의 사인이 담긴 티셔츠를 받고 감격스러워하는 모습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십사일 변우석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투 변우석님이라는 글과 함께 손흥민이 직접 사인한 티셔츠를 공개했습니다. 이 티셔츠는 손흥민이 론칭한 브랜드의 제품으로 변우석은 드라마 종영 인터뷰에서 손흥민이 속한 토트넘의 팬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는 길거리에서 손흥민을 만나 인사를 건넸던 에피소드를 전하며 형, 저 진짜 팬이에요 라고 했지만 나중에 알고 보니 손흥민이 자신보다 한 살 어린 것을 깨달았다고 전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생인 변우석은 손흥민의 나이를 알고 나서도 그의 축구 실력과 멋진 모습을 보며 형이라고 부르고 싶다고 했습니다. 또한 축덕 배우 전지현도 손흥민과의 만남에서 환한 웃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전지현과 손흥민은 명품 패션 브랜드 버버리의 공식 앰버서더로 활동 중이며 영국 런던에서 열린 버버리 행사에서 만나 훈훈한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공개된 영상에서 전지현은 손흥민과 만나 웃으며 대화를 나누었고 손흥민은 전지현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정말요? 감사합니다 라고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전지현은 최근 남편 최준혁, 두 아들과 함께 유로 이천이십사 경기를 관람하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전지현 가족은 유로 이천이십사가 개최된 독일에서 프랑스와 네덜란드의 경기를 관람하며 축덕의 면모를 보였습니다. 배우 류준열은 손흥민의 성덕을 넘어 절친으로도 유명합니다. 류준열은 이천십칠 년 오늘은 엄마라 부를게요 모임이라며 손흥민과 함께 찍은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당시 영국 런던을 찾아 손흥민의 토트넘 경기를 관전한 류준열은 손흥민과 하트를 주고받고 얼싸안으며 특급 케미를 과시했습니다. 손흥민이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을 마치고 귀국 직후 찾은 이도 바로 류준열이었습니다. 이 모습이 포착돼 이슈가 되었고 두 사람은 각자의 에스엔에스에 투샷과 함께 네, 맞아요 라고 만남을 인정하며 팬들을 웃음 짓게 했습니다. 지난 일월에도 류준열은 손흥민을 언급하며 여전히 친분이 두텁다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는 유튜브 채널 피식대학에서 손흥민에게 여기 나온다고 얘기했냐? 라는 질문에 요즘은 서로 연락을 잘 못한다. 흥민이가 워낙 바쁘기도 하고 한국에 와도 대표팀 경기에 집중해야 하니까 라고 답했습니다. 그러나 약간 좀 불편한 친구냐는 질문에는 아니다. 어색하지 않다라고 해명했습니다. 배우 박서준도 류준열처럼 손흥민의 성덕이자 찐친입니다. 박서준은 이천십팔 년 슈퍼소니 팬보이 성덕, 슈퍼소니 팬보이 성덕 이라며 손흥민이 사인한 유니폼을 들고 손흥민과 나란히 서서 다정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지난해 삼월 영화 드림 제작 보고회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시즌을 끝내고 한국에 들어오면 운동 삼아 같이 공을 찬다. 내게 공격수를 시켜주고 본인은 슛을 하지는 않는다 라며 깊어진 친분을 자랑했습니다. 박서준은 하지만 분명히 제 옆에 있었는데 돌아보면 어느새 골대 앞에 가있다. 이게 국가대표 체력이구나, 이게 국가대표 수준이구나 하는 걸 저의 눈으로 목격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이월 손흥민, 이강인의 극적 화해가 이뤄지자 좋아요를 눌러 조용히 응원하기도 했습니다. 이 외에도 가수 로이킴 역시 이천십팔 년 손흥민의 성덕이 된 바 있습니다. 로이킴은 성덕은 바로 미라는 글과 함께 손흥민과 재치있는 포즈로 인증샷을 찍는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로이킴은 손흥민의 이름이 새겨진 유니폼을 들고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좋아했습니다. 손흥민의 팬인 스타들의 기쁨과 감동의 순간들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그들은 손흥민을 통해 꿈을 이루었고 그의 팬임을 자처하며 행복한 순간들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축구 실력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매력도 많은 이들을 매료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손흥민과 그의 팬들이 만들어갈 이야기가 더욱 기대됩니다.